네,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저번에 명나라가 저한테 호후전쟁 걸었는데 이겼어요. 이기긴 이겼는데 묘분리주자, 명분리주자, 장생분리주자, 대리분리주자. 어우씨, 반군이 왜 이렇게 많이 터져? 군대 영광 위신 받고요. 국격을 격상시켰습니다. 당연하지. 명나라랑 전쟁해가지고 이긴 게 얼마나 큰 건데. 팔렘방 클라인 날조하고 얘 100 안 넘지? 리투아니아 내전 터졌네요. 딱 봐도 뭐 모스크바한테 두드려 맞았나 보지. 자치도 올릴까? 진위안 28년대? 어우씨, 반군 규모가 왜 이렇게 커? 씨. 고원이야 또 지역도. 대출 다 갚고 군대나 늘립시다. 찰떡궁합. 돈 없어. 아, 돈은 있긴 있는데 대출 갚아야 돼. 파사이가 팔렘방 치기 전에 그 전에 제가 먼저 치도록 하겠습니다. 나이스. 마을 민병대 국가 인력 변동치 25% 585나 나와요. 조금 살만해졌어요 이제. 아, 8년이나 더 남았구만. 군대 올려보내. 장생 분리주자 잡으러 가자. 시암에 있는 거 말라카로 무역 땡겨버리면 이거 전세계에서 가장 큰 무역노드. 아, 힘들겠다. 베이징이 34나 나온다 야.
옛날에 말라카로 뭐였다? 세계무역 터트린 적이 있는데 근데 쉽지는 않더라고요. 말라카 자체가. 드디어 센이 합병됐네요. 아이씨, 합병되니까 <laughs> 뭐더라? 뭐 축하한다고 반군이 터지네, 씨. 10년대. 10년대 3 포병 4개, 3개? 군대 하나 더 늘릴까? 돈이 없어. 아, 돈 있구나. 793. 비싸네, 비싸. 민심 좀 잡고. 오씨. 이동 속도만 빨라요. 일자리 반가. 어우, 좋지. 아, 유지비야? 아이씨, 유지비 쓸모없는데, 씨. 딱 20년대씩 찍자. 보급한 게 워낙 낮아가지고 팽팽한 권력. 아, 진짜. 아, 진짜 제기랄. 제기랄. <laughs> 아니, 니마. 상기일드 충성도.
군대를 모집하라 8만까지 뽑았고요. 권역통합. 아, 뭐 베트남 마을 민병대까지 찍으면 코어 비용 마이너스 10% 좋아요. 테크 쭉쭉 올라간다. 유럽 애들이랑 싸워도 될 듯. 순타랑 마자파잇 같은 경우에는 종교가 힌두라 가지고 이런? 이런? 이 따위는 안 쓴다. 차라리 줄 거면 333이나 줘, 씨. 귀족의 우려. 아! 네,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전화 와가지고, 아유, 씨, 어떻게 됐지? 정부개혁. 자치도 주 5개. 자치도 뺄까? 땅 많이 먹으면 준주 자치도도 나쁘지 않아요. 팔렘방 휴전. 아, 마자파잇. 순다. 왜 마자파잇? 가쁜 마자파잇인데? 누가 선빵 때린 거야? 방카. 아, 마자파잇이 선빵 때렸네, 씨. 그걸 또 왜 선빵을 때려가지고. 팔렘방 괴롭히지 마. 내 거야. 106. 와, 크다. 70. 아, 비싸긴 한데 테크 올리자. 인쇄술 받아들이려면 개발사 투자 또 해야 되기 때문에. 인력, 조세, 시장. 생산건물 안 올렸네? 와, 1.6 두카. 가성비 미쳤네요. 슬슬 이제 애니미즘 가자. 29년. 어후, 좀 걸리네.
3년 남았다. 3년 남았다 이 새끼야. 타바코 담배 가격 증가. 우리 담배 안 사요. 응. 자음프로 살아있냐? 살아있네. 잉글랜드? 유럽 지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유럽이 보이네요. 유럽의 상태가 현재 지금 잉글랜드는 오 뭐야? <laughs> 잉글랜드는 아 뭐 스코틀랜드 아직도 살아있어. <laughs> 스코틀랜드 아직도 살아있는 게 좀 신기하긴 한데 프랑스를 먹었네요. 파리, 잉글랜드가 파리 가져왔어요. 아즈텍, 사포텍, 미즈텍, 틀라파텍 뭐 다 택택택이야 다 이름이. 콜리마 원주민들이랑 싸우네요. 스페인이 부르고뉴 합병, 아니 뭐더라? 그거 분할 받았네. 네덜란드 독립선언 됐고, 팔츠 뭐야? <laughs> 잠깐만, 뭐 팔츠 뭡니까 이거? 팔츠가 말이 큰데? 뭐 누가 보면 유전 줄 알겠어. <laughs> 보헤미아 있고, 헝가리 망했고, 오스트리아 또 망한 것 같네요. 교황령이, 교황령 이탈리아도 만들겠어 이러다가. 폴란드, 리투아니아, 러시아 만들었네. 그거 빼고 오스만 딱히 뭐 특이한 건 없네요. 특이점은 없네. 네, 별거 없다. 요새 전문가 434 스탯 좋네. 팔렘방, 파사이, 브루나이, 쿠타이만 먹으면 돈 장난 아니게 벌리겠다. 대출이 하나 남았네. 마자파이 이걸 드랍했네?
8년 5월 들어갈 준비합시다. 공성 3바퀴 내로. 잉글랜드. 너 뭐야? 스페인이야? 아니, 비자나거든? <laughs> 잠푸르. 잠푸르. 와, 콜 제대로 걸렸다. 비자나거든 오리사. <laughs> 절대 못 이기겠는데. 잠푸르 동맹 하면 안 되겠다. 야, 씨. 동맹하다 내가 골로 가겠어요? 왜 이렇게 충성도가 갈리지? 아, 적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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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적자. 적자 싫어요. 0.82. 먹기만 해봐라. 죽는다. 방카 하나만 가져가세요. 욕심부리다가 뒤질 수가 있어요. 고맙다. 방카만 가져가서. 이거로 명분 삼아서 너 때리면 되겠네. 동맹 쿠타이. 아이씨. 하필 왜 쿠타이야, 씨.
이 반군놈. 방카로 가, 방카. 꺽. 반군 터질 줄 알고 군사 미리 놔뒀죠. 아이씨, 이쪽으로 가라고 내가 씨, 길 뚫어줬구만 씨. 그 날 때리네 이거. 이거 방카 가서 독립하라고 내가 기회를 줬구만. 그거를 무시해? 상길드 땅 좀 줘야겠다. 파사이가 111. 브루나이 개털리네요. 오씨, 비자나가지고 뭐야 씨. 우리도 개척해야 될 것 같은데? 우리도 개척 안 하면 흑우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? 명나라 분리주의자. 1000명 안 떨어지나? 어, 떨어진다. 러시아랑 드디어 국경 마찰이 된 것도 아닌데? 뭐지? 왜 떨어지지? 만주 설마. 만주야 잘했다. 1000명 갈린다. <laughs> 1000명 코인탄 말랑카우 업주. 요새방어 규율이 좀 낮긴 하다. 육사는 그렇다 치고.
참파 분리주의자. 세계무역. 베이징인가요? 런던인가요? 아날트? 아날트? 아날트면 거기 아니야? 런던이 아니라 류벡일 텐데? 작! 아닌데? 아, 아니지? 아, 이건 공장일수고. 세계무역, 아, 런던. 그렇지 않았어. <laughs> 나 깜짝이야. 나 작센 무역노조에서 어떻게 싱은 뭐더라? 세계무역이 터지나 생각했어요. 아, 그게 아니었구나. 깜짝이야, 씨. 1000명 살살 갈린다. 조공국 만들 수 있는데, 파사이? 조공국 만드는 것보다 합병하는 게 더 이득인데, 아무리 봐도 이거. 힌두죠. 힌두면 먹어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. 힌두 means no problem. 무한으로 즐겨요. 힌두 먹자. 요새화 노력. 너 가지 말고 넌 거기 가만히 있고, 상계 충성도, 성직자 충성도는 뭐 알아서 올라가겠지 뭐. 파크완. 아, 내 배, 씨. 나포 한 척. 몰루카, 말루쿠 제도. 하, 복잡하네 여기. 이거 어떻게 먹어야지 잘 먹었다 소문이 날까, 씨.
개척은 해야 될 것 같고. 향료, 아이씨. 야만인에게 문명을 줘다. 행정 50? 싸게 먹혔네요. 네, 일단 유로파 유니버설리스 4 일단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고 나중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요.